마르코 3장 12절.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. 코로 들숨과 코로 날숨으로 하면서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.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. 더러운 영에게 함구령을 하신 주님 말씀입니다. 하느님께서 당신을 다 알고 계시기 때문이고 우리도 하느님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. 온전히 주님 앞에서 맡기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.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. 우리도 우리의 삶을 부정적인 측면에서 알리지 않도록 기도합니다. 하느님이 나를 알려주십니다. 함께 기도하십시다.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. 주님은 다 알고 계시다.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. 당신을 사람들에게 알리지 말라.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강복합니다.